부산 일경주입니다. 국산 육 등급 천삼백 미터 이 세 오픈 루키 레이스이고요. 팔 번 광풍스타는 직전 데뷔전에서 충분한 가능성을 선보인 마필입니다. 당시 선두 하이페이스 구도에서 초반 전개가 후미로 쳐졌고 인코스 중후미 전개 후 직선에서 외곽으로 빼내서 막판 최선 역주를 펼치며 사착하였습니다. 라스트에 보여준 종반 끝걸음은 충분히 좋았고 이번에 거리를 늘려서 천삼백 미터 레이스에 출전하는 가운데 실전 능력이 검증 안 된 신예마들이 과인기를 모으고 있는 가운데 선두권이 약한 편성의 호기를 맞이하여서 종반 한발 뚝심 있는 탄력을 유감없이 선보일 수 있는 만큼 적정거리 출전에 한수위의 전력을 선보일 입상 유력마입니다. 후착으로는 이 번 미주리 챔프와 사 번 글로벌 히로인, 육 번 바벨모모, 그리고 폭탄 배당마는 삼 번 마통령입니다. 주행심사 시 기본기 갖춘 면모를 보이며 단거리 즉시 통할 탁월한 기량으로 여유있게 통과하였습니다. 특히나 막판 추진 없이도 스스로 뛰는 탄력은 상당히 인상적이었으며 훈련을 거듭할수록 완성도 높은 능력을 선보이고 있고 데뷔 전부터 강공이 기대되는 최대 복병 전력 전력입니다. 부산 이경주입니다. 혼합 사 등급 천삼백 미터 루키 레이스이고요. 성장세의 혼합 사 등급 마필들 간 천삼백 미터 접전 레이스입니다. 팔 번 오아시스 파워는 기본기 출중한 신예 마필로서 직전에 천이백 미터 입상에 성공하였고 당시 초반 전개가 원활하지 못한 가운데 최후미에서 막판 추입에 성공할 정도로 근성이 탁월하며 이번에 거리 늘려서 천삼백 미터 출전에 편성상 한수위의 전력을 유감없이 발휘할 입상 유력마입니다. 육 번 그대만 이블루는 주행심사 시 탁월한 능력을 선보였고 훈련 시 더욱 더 완성도 높은 탄력을 선보인 만큼 데뷔전 즉시 전력감으로 손색없는 입상 도전마입니다. 일 번 미팅세인트는 이번에 인코스 배정받아서 출발 이후 수월하게 선행 강공 작전으로 막판까지 악착같이 버텨낼 수 있겠고 이번 어메이징카는 직전 데뷔전에서 하이페이스 적응 능력을 보인 만큼 이번에 단촐한 편성에 초중반 전개도 유리하게 풀어낼 수 있는 입상 도전마입니다.
오 번 프라임록은 능검 통과 후 공백이 있었지만 최근 주행심사 시 건재한 면모를 보였고 현재 컨디션 하자 없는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 부산 삼경주입니다. 국산 육 등급 천삼백 미터 레이스이고요. 부산 경마 연속 적중의 상승세를 이어가기 위해서 출마표 뜨기 전부터 오랜 시간 치밀하게 분석하면서 철저하게 고배당으로 준비한 승부처입니다. 구 번 라이트 챔프는 지난 구월에 천사백 미터 레이스에서 이선 선입권 자리하고 적극적인 레이스로 입상하였지만 최근 두 번의 경주에서는 인기 대비 졸전을 펼쳤습니다. 직전에는 초반부터 앞선 공략에 성공했지만 당시 무거웠던 내주로를 시종일관 고집하면서 막판에 걸음 무뎌져 입상 실패하였습니다. 이번에 다시금 천삼백 미터 출전하는 가운데 출발 이후 one side 선행으로도 레이스를 주도할 수 있는 가운데 외곽 게이트를 배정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의도적으로 내측으로 기어들어가서 전개를 펼치지 않는 한 한결 유리해진 전개의 이점을 분명 극대화할 수 있는 만큼 최근 연달아 인기 대비 졸전을 일거에 만회할 입상 유력마입니다. 그리하여 금요경마 첫 번째 승부처인 부산 삼경주는 구 번 라이트 챔프를 축마로 놓고 후착마 선정 자체가 매우 까다롭고 어려운 경주이지만 전개 이점과 승부기수의 기용, 마방의 의지까지 확인되는 상황에서 모든 포커스를 이번 경주에 맞추어 놓고 연일 강훈련을 통하여 마방에서도 승리 타이밍이라 판단하여 강공 승부 의지를 보이는 마필로 엄선하여서 후착마 구구구 고배당 마필까지 섭렵하는 작전으로 환수 최강의 고배당으로 짜릿하게 적중해드리겠습니다. 부산 사경주입니다. 국산 육 등급 천이백 미터 레이스이고요. 십일 번 그레이트 마루는 직전에 뚜렷한 실전 변화 보이며 데뷔 후 고대하던 첫 입상 달성에 성공하였습니다. 당시 천이백 미터 레이스에 출전하여서 이선 인코스에 자리하고 힘 한 배 잘된 레이스를 펼쳤고 직선에서 막판까지 인상적인 탄력을 선보이며 이 차 입상에 성공하였습니다. 이번에 다시금 천이백 미터 레이스에 출전하는 가운데 앞선이 그리 강하지 않은 편성의 호기를 맞이한 만큼 다시금 이선에 안착하여 가장 유리한 전개 운영이 가능하겠고 훈련 시 더욱 업그레이드된 컨디션을 선보인 만큼 다시금 상승세를 이어나갈 수 있는 입상 유력마입니다. 후착으로는 육 번 식스히어로와 일 번 하늘폭풍, 칠 번 비케이드림, 그리고 폭탄 배당마는 십이 번 싱포미입니다. 주행심사 시 안정적인 출발 이후 선두권에서 레이스 펼쳐나가며 막판까지 여유있는 탄력으로 우수한 기량 선보이며 능검 통과하였고 실전 데뷔전을 위한 준비를 완벽하게 하였고 훈련 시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탄력을 선보인 만큼 데뷔전부터 최선 승부 가능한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
부산 오경주입니다. 국산 오 등급 천팔백 미터 레이스이고요. 금요경마 두 번째 고배당 승부처입니다. 다수의 입상 가능마가 포진한 경주로 혼전도가 높은 접전구도이지만 적중의 자신감은 물론 배당의 기대감까지 큰 경주가 되겠습니다. 지금껏 보여준 액면상 인기 마필들의 전력이 근소하게 앞서 있는 경주이지만 복병 세력들의 전력도 만만치는 않기 때문에 이변의 가능성까지 염두에 두고 공략을 해야 될 경주입니다. 직전에 처절하리만큼 실망스러운 경주력으로 아쉬움 크게 남겼지만 그야말로 오랜 시간 참고 기다렸던 민병철의 관리 마필이 이번에는 언제 그랬냐는 듯이 환골탈태한 걸음 보이며 그야말로 최상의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고 적임기수 안장으로 이번에는 직전의 졸전을 보란듯이 입상으로 만회할 타이밍입니다. 마음속에 강축이 존재하고 있는 경주이기에 금요 특급 승부인 부산 오경주를 강하게 붙어보겠습니다. 배당판 인기 마필들은 전혀 두렵지 않습니다. 화끈한 고배당으로 제대로 한구라 안겨드리겠습니다. 부산 육경주입니다. 국산 사 등급 천사백 미터 레이스이고요. 금요경마의 최대 승부처 메인 승부입니다. 하이페이스가 예견되는 단거리 대혼전 레이스입니다. 정밀한 전개추리 분석으로 판때기를 샅샅이 뜯어보니 한동안 부진했지만 최근 전력의 변화가 뚜렷이 나타나고 있고 승부기수 기용으로 최선 강공의지까지 확인되는 만큼 바로 그 마필을 축마로 놓고 때려야만 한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리하여 입상이 유력시되는 강축마에 붙여서 후차권 복병마 한 마리를 강하게 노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금요 최대 메인 승부인 부산 육경주는 이번에 이빠이 승부가 걸려있는 고배당 마필이 전력 재정비하면서 이번에는 입상의 기대치를 높이고 있는 만큼 바로 그 고배당마를 망설임 없이 강력한 축마로 놓고 자신있는 한방으로 정확하게 적중해드리겠습니다. 부산 칠 경주입니다. 혼합 사 등급 천육백 미터 암말 레이스이고요. 팔 번 레이저그릿은 최근 중거리 레이스에서 전개의 자유로운 이점으로 오 연속 입상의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선두 레이스 흐름에 구애받지 않고 언제나 제 페이스대로 꾸준하게 뛰어주는 유형이며 특히나 막판에 힘을 한 번에 몰았을 줄 아는 영리한 마필입니다. 이번에도 직전 우승거리인 천육백 미터 레이스에 출사표를 던졌고 워낙에 종반 압도적인 탄력을 보유하고 있는 마필인 만큼 여전히 쾌조의 컨디션을 바탕으로 입상 한자리 유력시됩니다. 후착으로는 삼 번 판타스틱 밸류와 십 번 다이아그릿, 사 번 해피차밍, 그리고 폭탄 배당마는 십일 번 샤인포레스트입니다. 지난 여름에 동거리 연승가도를 이어가다가 지난 여름에 최악의 컨디션에서 계속해서 졸전이었지만 직전에 뚜렷하게 회복세의 전력을 보이며 동거리 삼 착하였고 이번에 훈련 시 뚜렷하게 변화된 컨디션을 보이고 있는 만큼 실전 변화 기대치 높은 최대 복병 전력입니다.
부산 팔 경주입니다. 이 등급 천팔백 미터 레이스이고요. 이 번 판타스틱 필드는 올해 삼관마 경주에도 출전하였고 최근 천팔백 미터 레이스에서 연전 연투 이어가는 상승세 마필입니다. 출발 이후 탁월한 순간 스피드를 보유하였고 경합성 선두 레이스는 물론이고 이선 따라가는 전개로도 압도적인 기량을 선보여 주었고 이번에 다시금 천팔백 미터 레이스에 출전하는 가운데 다시금 게이트 이 점으로 출발 이후 수월하게 선행주도 레이스가 확실시되며 훈련 시 지구력 보강에도 만전을 기한 만큼 전구간 유리한 전개 이점을 극대화할 입상 유력마입니다. 후착으로는 일 번 벌마이 몬스터와 십일 번 한강클래스, 삼 번 헌터드래곤, 그리고 폭탄 배당마는 십 번 클린샷입니다. 최근 장거리 연투를 이어나갔지만 직전에는 그랑프리 대상 경주에 출전하여서 올림픽 정신으로 출전에만 의의를 두었고 이번에 일반 편성으로 돌아와 한결 해볼 만한 상대 구도에서 적정거리 출전에 자력 입상 기대치 충분한 복병 전력입니다.